그러냐?
그래?
아, 그러냐? 공고수. 아, 그러냐?
3이잖아 얘가.
저 뒤만 보면 없어져요.
아, 그렇네요. 3이네요. 그치? 얘가 3이네.
네.
그 n이 얼마 나와?
그러면 6, 6, 6 하니까 6.
어우, 어려워. 마이너스 6이야?
네, 6이요. 마이너스 6.
마이너스 6? n이 얼마 나와?
마이너스 2.
마이너스 2 나옵니까? 그럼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얼마 나와?
그러면은
3n이 마이너스 6이니까 그럼 이게 3 나옵니까?
네.
b가 얼마 나오겠어?
3.
3 나오겠네. 이렇게.
와.
됐어요?
A 플러스 N, B 플러스 N 다음에
요렇게 a 플러스 b 플러스 n 값 구하라고 그랬어. 아우 씨, 숫자 왜 이래.
정원단수 3.
이거 다 더하시면 4 나오겠네요.
네.
그러면은. 보자마자 음함수 형태고. 그러니까 요런 거를 종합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게 이제 뒷부분에 제가 많이 넣어놨습니다.
음. 아.
뒷부분에 몇 개를 넣어놨어. 거기 보시면은 11번, 12번 같은 문제가 저번에 얘기했던, 방금 얘기했던 보인고 서술형 문제로 나왔던 스타일입니다. 그래서
11번, 12번이요.
아이고.
예, 11번, 12번에 2번, 2번 같은 스타일 문제가 6개가 나온 거야. 연습이 안 돼 있으면 바로 못 푸는 거지.
그냥 보고도 빵점 맞을 수도 있네요.
네.
그냥 시험지를 본 거네요, 그냥.
지금 40분이니까 저희 15분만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이스.
보인고 지금도 어려워요.